할렐루야! 오늘은 마가복음 1장 12절 이하의 말씀으로 광야로 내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핸드폰 가로보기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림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은 예수님의 신들매를 들기에도 부담스럽다고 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겸손하신 모습이죠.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는 그 겸손하신 예수님에 대하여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시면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의 머리에 충만하게 임하셨습니다. 그 충만하신 성령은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가셨습니다. 그림은 광야로 내몰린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광야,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세상에 오면 다시 한번 유대 광야를 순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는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이 광야에서 예수님은 사악한 마귀와 함께 계셨습니다. 물도 없이 건조한 광야에서 예수님은 40일을 금식하셨고 사탄은 나타나서 예수님에게 먹을 것과 명예와 두려움과 인기에 대하여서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그냥 시험이 아니라 광야에서 40일을 줄이신 다음에 시험이었으니까 얼마나 고되고 힘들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당신의 큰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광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 이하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의 형제들에게 자기 자신이 빌립보에서 겪은 죽을 뻔한 이야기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길 원치 않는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사도 바울은 이 고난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훈련이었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을 뻔했죠. 에베소 극장에서 이 그림인 것입니다. 이 속 깊은 내용은 데메드리오라라고 하는 은세공하는 은장색이 사도 바울로 말미암아 그들의 수입이 줄거나 끊어질 것을 두려워하여서 사람들을 부추겨서 사도 바울에게 거칠고 험한 고난을 주었던 폭동의 장소가 바로 이 에베소 원형 극장인 것입니다. 우리 민족 역사의 가장 큰 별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유명한 대사죠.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사명을 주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그의 신체를 고단하게 하며 배를 굶주리게 하고 생활을 곤궁에 빠뜨려서 행하는 일마다 힘들고 어지럽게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서 마침내 그 마음의 힘을 내어서 참고 견디어서 지금까지 해내지 못했던 큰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다. 그의 마음의 힘을 도와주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맹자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그냥 쉽게 이겼으면 이렇게까지 극적이진 않죠. 선조 임금에게 고난을 당하여서 모진 고문을 당하고 백의 종군한 이후에 이겨낸 그 명량해전은 역사의 길이 길이 남는 우리 민족을 세우는 명량해전 그 자체보다도 더 큰 역사의 힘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러한 큰 힘은 광야의 고난을 통하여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도 광야로 이끌었습니다. 모세는 나이 40에 스스로를 자각했습니다. 더 이상 궁궐의 어정뜨기가 아니라 히브리 노예임을 스스로 자각한 것이죠. 그래야 해서 모세는 장성한 이후에 자기 형제들에게 형제라고 표현하고 있죠. 히브리 노예를 자기 형제라고 생각하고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수시로 보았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어떤 애굽 사람이, 감독이겠죠. 그 감독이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노예와 한 민족임을 자각했던 모세는 그것이 예사로이 보이지 아니하고 피가 끓었습니다. 좌우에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서 모래 속에 감췄다 했습니다. 그 이튿날 다시 그 현장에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 자신의 동포죠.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 과정을 찬찬히 지켜본 모세는 그 잘못한 사람에게 네가 어찌 우리 동포를 치느냐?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형제인 줄 알았던 그 동포는 그의 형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동포로 받아들였지만 히브리 노예들은 너는 궁궐의 어정뜨기일 뿐이야 이러면서 모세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가 그럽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우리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는 두려웠습니다. 아하, 이것이 비밀이 아니구나. 탄로났구나. 이 일은 곧 번지게 되었고 바로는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서 모세에 대한 수배령이 떨어집니다.
모세는 바로의 낯을 피하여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가서 이드로 장인에게, 그의 아내 십보라에게 40년 동안 붙어서 살았습니다. 처가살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부르시기까지 40년간 모세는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광야 생활 40년간 얼마나 힘들고 무료하고 혹은 패배자의 삶이었을까요? 그러나 이 패배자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 광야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출애굽의 위대한 인도자로 쓰실 때에 가장 빛나는 그의 힘의 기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허송세월 같은 이 광야의 삶이 모세로서는 모세의 광야의 40년을 이끌어냈던 그 힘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55장에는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릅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입니다. 광야 생활, 양이나 지난 광야에 정말 하잘것없는 생활이었지만 그것이 가장 빛나는 모세를 세운 기초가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 모세의 힘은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광야로 이끄는 위대한 힘이 됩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이들은 마침내 시내 광야에 이르게 됩니다. 이들은 드디어 광야 생활 40년을 하게 되는데 이 40년은 자기 자신이 40년간 광야에서 살았기 때문에 모세가 충분히 능히 감당할 수 있는 40년이었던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신 것은 다름 아닌 성령이었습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내몰았다라고 합니다. 내몰았다. 거친 표현이죠. 스스로 내키지 않지만 무언가의 강력한 힘으로 날 잡아채서 이끌고 가는 것, 그것이 내어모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광야의 고독과 광야의 아픔과 광야의 어려움과 온갖 고난을 미리 맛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40일을 줄이신 이후에 사탄의 시험을 통하여서 말씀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내몰 때가 몇 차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충만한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광야로 이끌렸다라고 하게 되면 어쩌면 성령께서 우리를 광야로 내어 몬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내어 모셨으니까 성령이 우리와 그 광야에 함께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바로 그때는 더욱더 기도에 집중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기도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주께서 광야로 이끄신 것이라고 하면 나와 더불어 동행하여 주셔서 이 광야를 잘 감당하여 승리하게 하시고 이 광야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며칠 후면 설날입니다. 까치 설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